만들어서 발표를 했어요. 이분이 만들어진 발표, 노래곡이 얼마나 사람들의 마음을 심금을 울렸던지 일만 장의 씨디가 팔리고 많은 사람들이 야, 노사연 죽지 않았네 라고 하면서 박수를 쳐주기 시작했습니다. 근데 이 노사연 씨가 불렀던 대표적인 곡이 무엇이었냐면 바램이라는 곡이었습니다. 이 바램이라는 곡의 가사는 다 소개시켜드릴 수는 없고 그 후렴구의 가사는 이렇습니다. 나는 사막을 걷는다 해도 꽃길이라 생각할 것입니다. 우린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 사람들이 이 노사연 씨의, 노사연 집사님의 이 노래를 들으면서 공감했던 것은 바로 이 늙는 것이 아닌 익어가는 것입니다 라는 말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실 우리들은 늙는 것에 대한 불안감이 있지 않습니까? 애절함이 있지 않습니까? 서글픔이 있지 않아요. 그래서 거울을 보면서 내 눈에, 내 이름, 내 눈가에 주름살이 이렇게, 이렇게 잡혀지면, 하, 내가 내 얼굴도 돌보지 않고 내가 뭐로 살았나 하는 이런 푸념들이 우리 여성도님들한테 드시잖아요. 남자들은 별 관심도 없습니다. 이게 눈, 주름살이 돼 있던 얼굴이 어떻게 됐던 관심도 없지만 민감한 게 여성 피부라고, 그치요? 관심이 갖잖아요. 사람들은 누구나 다 늙어가는 것을 두려워해요. 서글퍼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관점을 이 노사연 씨가 뒤집어 놓은 거예요. 우리는 늙어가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익어가고 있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나이를 먹으면 다 익어갈까요? 안타깝게도요, 떫어지는 사람도 있다라는 것이죠. 안타깝게도 늙어갈수록 개팍스러워지고 더 고집스러워지고 더 성질이 못되게 구는 분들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면 우리가 제대로 익어갈 수 있을까요? 성경은요, 우리가 제대로 익어갈 수 있는 유일한 길은 무엇이냐면 끝을 묵상하라라고 말합니다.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 우리들의 끝이 있다라는 거예요. 반드시 우리는 떠날 그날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땅이 영원히 우리가 거할 처소가 아니라 반드시 하나님께서 부르시면 가야 될 영원한 처소로 가게 될 그 중간 기착지라는 것이죠. 그래서 야곱은 이 땅의 삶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나그네 인생길이라고 이야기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나그네 인생길을 살아갑니다. 그래서 이 나그네 인생길을 살아가다가 언젠가는 본향에 간다라는 그 끝이 있다라는 것을 늘 기억하며 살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이것이 종말론에 대한 사상을 갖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땅의 모든 삶도 어느 시간이 되면 다 마무리되어집니다. 우리가 원하던, 우리가 원하지 않던, 또 우리가 기도하던, 기도하지 않던 이 하나님의 때가 되어지면 이 땅의 모든 것들은 사라지게 되어집니다. 그때에, 그때에요, 중요한 것은 그때가 바로 주의 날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스바냐 선지자가 이 주의 날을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분노의 날이다. 하나님의 질투의 날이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뭐라고 말합니까? 고난이 닥치고 경고가 있고 피가 있고 하나님의 불이 임하는 날이다 라고 말합니다. 즉 하나님의 강한 심판의 역사가 이루어지는 날이 주의 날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지막 그때 마지막 숨을 거둬서 하나님께로 가긴 가기 전에 연옥에 간다든지 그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선다라는 것입니다. 이 날이 주의 날이라는 것이에요. 그 주의 날이 되어지면 하나님께서 우리들의 삶을 그대로 발가벗겨 버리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발가벗겨진 우리들의 삶이 하나님 앞에 의로움을 내세울 것이 있을까요? 사단은 참소하는 자였다라고 말합니다. 사단은 철저하게 여러분들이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의 부름을 받을 때까지 여러분들이 한 것, 여러분들이 마음에 품은 것, 여러분들이 행동한 모든 것들을 다 들추어낼 텐데 여러분, 그때 부끄럽지 않은 자가 누가 있겠습니까? 사도 바울은 더 나아가서 이 날을 무슨 날이라고 또 말하고 있냐면 진노의 날이다 라고 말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십 절 말씀에 사도 바울은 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뭐라고 말하냐면 여러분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여러분 진노의 날이 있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진노의 날은 어떤 날입니까? 많은 신학자들은 진노의 날을 두 가지로 이야기합니다. 첫 번째, 예루살렘의 멸망입니다. 칠십 년이 지난 뒤에 하나님은 진노하셔서 예루살렘을 멸망시켜 버리십니다. 그런데 많은 신학자들은 이 진노의 날보다 두 번째 진노의 날을 인정합니다. 그게 무엇이냐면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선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멸망의 때는 반드시 있다라는 것이지요. 근데 안타까운 것은 우리가 진노의 대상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모든 사람들이 진노의 대상이 되었을까요? 왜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과 하나님의 인도하심, 그리고 하나님과의 동행하심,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 먹고 마시는 은혜 가운데 창조되었는데 어찌하다가 모든 사람들이 다 진노의 대상이 되었을까요? 성경은 그거에 대해서 그 첫 출발점을 뭐라고 얘기하냐면 아담과 하와 때문이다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아담과 하와가 범한 죄는 무엇입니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실과를 따먹은 죄였습니다. 근데 안타까운 것은 그 아담과 하와로부터 우리에게 유전되어진 하나의 본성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죄의 본성입니다. 이거를 원죄라고 하죠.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죄인이 아니고 내가 감옥에 갈 정도의 죄도 짓지 않았고 나는 선하게 살았으니 나는 구원받을 거야 라고 말하지요. 그러나 여러분, 이미 우리 속에 뭐가 있다고요? 죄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삼 장 십 절에 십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 앞에 의인은 있지 않되 한 사람도 없다.
또 에베소서 이 장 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허물과 죄로 죽은 자들이다 라고 말합니다. 즉 우리는 죽어있는 자들이라는 거예요. 즉 우리는 영원히 멸망받아 하나님으로부터 분리되어져 버린 하나님과 상관없는 존재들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단이요 왕노릇하는 거예요. 그러니 사망이요 우리를 두렵게 만드는 것입니다. 여기서 끝나지 않아요. 예수님은 또 뭐라 그러는 줄 아십니까? 예수님은 마태복음 십오 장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 속에 타락한 본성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 속에 타락한 본성, 아담과 하와로부터 주어진 이 타락한 본성이 있는데 예수님 이런 말씀을 하세요. 이 본성이 우리의 속에 있대요. 이 우리의 속에 있어서 이 속에서부터 더러운 것들을 만들어낸다는 것입니다. 이 더러운 것이 무엇일까요? 살인하는 것, 또 간음하는 것, 또 도둑질하는 것, 거짓 증거하는 것, 비방하는 것 등 세상적인 모든 악함이 마음에서부터 우리에게서 나타난다는 것이에요. 왜요? 타락한 본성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말씀에 가보니까 우리는 어떤 존재냐? 우리는 상한 갈대요 꺼져가는 심지다라고 말씀하세요. 왜 주님께서 이 말씀을 하셨습니까? 이유는 간단합니다. 누군가가 우리를 도와주지 아니하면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것입니다. 누군가가 우리를 싸매주지 아니하면 고침받을지 못하는 존재, 누군가가 그 심지를 지켜주지 아니하면 꺼져버리는 존재, 그게 바로 우리라는 것이에요. 타락한 우리, 죄 많은 우리, 멸망당하는 우리, 그리고 하나님의 혼인잔치에 참여할 자격이 없는 존재가 우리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말하는 거예요. 우리는 진노의 자녀가 맞다. 그런데 여러분, 은혜가 무엇입니까? 은혜는 무엇이냐면 데살로니가 일 장 십 절 말씀 하반절에 우리는 진노의 자녀였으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지시기 위하여 누굴 보내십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다라는 것이에요. 즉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가장 중요한 목적은 우리를 이 진노에서부터 건져내시기 위하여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셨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드시 하나님의 심판은 있습니다. 반드시 누구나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때 누구나 다 사단을 통하여 너는 진노의 자녀이다 라는 평가를 받게 될 것이에요. 근데 은혜는 예수 그리스도가 이 진노에서 우리를 건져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건짐을 받은 존재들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믿는 그 순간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순간에 죄라는 더러운 본성이 여전히 있고 타락되어져 있고 꺾여져 있고 꺼져가고 있는 우리들을 예수님께서 거룩한 옷을 입혀주시면서 내가 너를 보호해주마, 내가 너를 치유해주마, 내가 너와 함께해주마, 내가 너를 지켜주마 하면서 하나님 나라 본향에 갈 때까지 능력으로 은혜로 함께하심으로 그 모든 삶을 살아주시고 계신다 하는 것입니다. 이 은혜를 우리가 받고 있는 것입니다.
왜 우리가 구원받아야 된다고요? 누구나 다 멸망당하고 심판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누구나 다 하나님 앞에 심판받으면 불꽃 같은 하나님의 역사에 죄된 인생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전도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복음을 선포해야 되는 것입니다. 많은 이들이 묻습니다. 왜 내가 예수를 믿어야 되느냐? 돈이 나오냐? 떡이 나오냐? 밥이 나오냐? 그런 것들도 나오지만 더 중요한 것은 심판을 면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심판을 면한 대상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혹시 아직도 구원의 확신이 없으십니까? 왠지 내가 내 삶을 되돌아보니 부끄럽습니까? 그건 부끄러운 거예요. 부끄러우면 회개하면 되는 겁니다. 내 하나님 앞에 내가 부끄럽고 뭔가 죄스러운 모습들이 나타났다면 무너지지 마십시오. 하나님의 인치심은 변함이 없습니다. 단 우리가 해야 될 것은 즉시 그 죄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고하면 되는 것이에요. 그리고 여러분, 이제 내가 하나님 앞에 바르게 살겠다고 지난주 말씀처럼 내가 이제 거룩함의 삶을 보여드려야지. 여러분 또 뭐 해야 되지? 아이고 하나님 마음 이렇게 하면 다 괜찮을래나? 이렇게 하는 걸 다 뭐라고 그랬습니까? 미신이라고 그랬잖아요. 우리가 무엇을 해야지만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니까요. 우리가 해야 될 유일한 것이 있다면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거예요. 새벽 예배에 참여하신 성도님들은 제가 이 말씀이 무엇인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가까이 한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 곁에 달라붙어 있는 것. 하나님 곁에 달라붙어 있기만 하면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것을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하나님은 포도나무니 너희는 가지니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으면 절로 열매를 맺을 것이다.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구원에 이르는 과정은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십니다. 구원에 이르는 과정은 여러분들의 노력과 은혜를 거기에 하나님의 능력을 더하셔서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실 거예요. 그것에 흔들리지 마십시오. 죄에 무너지지 마십시오. 사단의 속임수에 속지도 마십시오. 여러분들은 더 이상 진노의 자녀가 아닙니다. 함께 고백해 볼까요? 나는 진노의 대상이 아니라 예수님을 통하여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이다. 믿으십니까? 우리는 그런 자들이에요. 왜 구원받습니까? 진노의 자녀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기 위하여 구원받아야 되는 거예요. 이 구원의 역사를 누가 이루신다고요? 예수 그리스도가 이루십니다. 그 첫 출발을 누가 이루신다고요? 성령님께서 이루십니다. 성령님이 이루시기 위하여 그 앞에 행동을 할 자를 하나님께서 찾으세요. 주님은 말씀하시죠. 거짓 나사로의 비유를 통하여 내가 복음을 전하는 자와 내가 선지자와 내가 예수 믿는 사람들을 보냈다. 그게 우리들이에요.
여러분, 힘써서 복음을 선포할 수 있길 바랍니다. 내가 그들을 설득하겠다라고 말하지 마세요. 복음을 전하면 성령님이 움직이시고, 성령님이 움직이시면 그 심령을 뒤집어 놓고 그 심령이 뒤집어지면 예수를 믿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을 헌신하며 온전히 믿어야 됩니다. 말씀을 마칩니다. 구원, 멸망을 면키 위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구원, 그 어쩔 수 없이 죄의 값을 받아야 될 그것에서 구원 건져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한 명도, 오늘 이 예배 자리에 참여한 성도님들 한 명도 구원받은 척하는 것이 아니라 다 구원받아 하나님의 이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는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의지해서 우리 찬송 함께 부르길 원합니다. 날 구원하신 주 감사. 여러분, 이 놀라운 진노, 놀라운 멸망에서 구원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 하나님을 기쁘게 찬송하며 또 기도하겠습니다.